요즘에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환경오염에 대해서 많은 문제점들이 제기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평소에 적극적이진 않지만 그래도 소극적으로라도 환경운동에 참여하려고 하는데, 예를 들면은 이제 생수를 구매할 때도 이왕이면은 무라벨, 이제 카페에 가서 이제 테이크아웃 할 일이 있으면은 이제 가능하면은 텀블러 사용하려고 하고, 이제 분리수거 깔끔하게 하고 한 요 정도로 참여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갑자기 이 얘기를 왜 드리냐면은 오늘 소개해드릴 브랜드가 이 환경이라는 키워드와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는 브랜드이기 때문인데, 바로 카네이테이라는 브랜드입니다. 이 브랜드는 실제로 버려지는 미군 군용 텐트와 리사이클링 원단들을 활용해서 아이템을 전개하는 업사이클링 브랜드인데요. 아무래도 이제 밀리터리 제품들을 베이스로 업사이클링을 하다 보니까 확실히 기본적으로 튼튼하다라는 게 이 브랜드의 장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미 여러 대형 브랜드들과의 콜라보를 통해서 어느 정도 검증된 브랜드이기도 하고, 또 때마침 이번에 할인 행사도 기획되어 있어서 함께 소개를 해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아이템들이 있지만 혹시나 평소에 가방이 필요하셨던 분들은 제가 소개해드리는 아이템들 한번 참고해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백팩입니다. 이 제품은 베이론 백팩이라는 모델이고 페트병을 재활용한 원단으로 만들어진 제품입니다. 일단 먼저 어떤 분들에게 가장 추천드리고 싶냐면은 평소에 이제 노트북이나 아이패드 같은 디지털 디바이스 챙겨 다니시는 분들이랑 또 가벼운 여행 좋아하시고 책이나 소지품이랑 분리수납이 필요하신 분들께 완전 추천드리고 싶은 모델입니다. 일단 첫 번째 이유는 이 수납 공간이 정말 많기 때문인데, 메인 칸을 한번 열어보면은 노트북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랑 이렇게 메인 수납 공간이 있고, 그리고 또 이제 바로 앞에 세컨 수납 공간이 있는데, 여기도 보면은 여기도 노트나 충전기, 필기구 같은 거 넣을 수 있게 이렇게 또 서브 수납 공간이 있고, 이 앞에 보시면 여기는 이제 지퍼는 없고 스트링 끈으로 조절할 수 있는 오픈 포켓이 따로 있어요. 그리고 또 양 사이드에 포켓이 이렇게 있습니다. 가방의 총 용량이 한 30리터 정도 되고, 그래서 제가 한번 사용을 해봤어요. 실제로 제가 사용을 해봐야지 리뷰를 할 수 있으니까 1박 2일로 여행을 가봤는데, 그래서 노트북도 챙기고 옷 여벌 한 벌에다가 세면도구 넣고 카메라 넣고 했는데도 공간이 굉장히 충분했습니다. 그리고 디자인 자체도 어반 아웃도어 같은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행지나 도심 어디에서나 어디에든 잘 녹아드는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컬러는 제가 지금 소개해드리는 블랙 컬러랑 또 카키 컬러가 있고, 보시면은 이 제품들이 안감이 좀 다른 컬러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오픈했을 때도 이런 부분이 좀 포인트가 돼서 또 만족스러운 포인트 중에 하나였습니다. 또 이제 마음에 드는 부분이 보통 이제 로고 같은 거 대문짝만하게 안 박혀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브랜드마다 학생 가방, 직장인 가방, 등산 가방 이렇게 특정이 되어 있는 경우가 많은데, 이 모델은 깔끔하게 그냥 스트랩 부분이랑 가방 메인 수납 공간 안쪽에만 이렇게 로고가 있기 때문에 여기저기 용도에 구애받지 않고 올라운드로 활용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하지만 단점도 좀 비슷한 게, 어떻게 보면 한 가지 용도로만 특정해서 사용을 할 거라고 하면은 오히려 좀 애매해져서 아쉬울 것 같긴 해요. 근데 말씀드린 것처럼 가방 하나로 올라운드 활용이 가능한 제품을 찾으신다면은 이 제품이 괜찮은 제품인 것 같아요. 좀 차로 따지면은 도심형 SUV 같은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격은 원래 19만 8,000원에서 40% 할인된 11만 8,800원에 행사가 진행된다고 하니까 평소에 심플하면서 수납력 좋은 백팩을 찾으셨다면은 저는 이 제품 한 개 장만해 두시면은 아주 만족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클립스 블랙이라는 지갑입니다. 사실 저는 이제 지갑 종말의 시대가 도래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 지갑을 소개해드린 이유는 이런 서브 지갑 형태의 제품들이 필요한 시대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가끔씩 현금이나 뭐 신분증, 카드가 필요한 곳이 있거든요. 그럴 때 이런 튼튼한 지갑 하나 정도 있으면은 굉장히 든든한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은 군용 텐트를 업사이클링해서 만든 제품인데 보시면은 제품마다 약간 미세한 스크래치들이 있어요. 이게 업사이클링 제품의 매력이기도 하고, 일단 미군 군용 텐트로 만든 제품이다 보니까 뭐 내구성 하나만큼은 다른 원단들에 비해서 압도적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디자인을 보시면은 앞판에는 이렇게 군번줄을 연상시키는 메탈 플레이트가 있고, 이렇게 비닐을 제거하고 사용을 하시면 되는데, 다만 이런 디테일들은 밀리터리 제품들을 좋아하시지 않은 분들에게는 약간 아쉬울 수도 있지 않나 싶기도 해요. 근데 이제 원단 자체가 방수 스크래치에 강한 편이고 또 수납 공간이 좋은 편이라서 어디 여행 다닐 때나 뭐 액티비티한 활동할 때 사용하시면은 정말 좋을 것 같은 제품이에요. 그래서 아무래도 여기저기 부딪히고 긁혀도 가죽 제품들과는 다르게 또 크게 부담이 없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이 이 제품의 더욱 큰 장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제품 컬러는 총 6가지로 출시가 되었는데 블랙, 그레이, 카키, 화이트, 에크루, 베이지 이렇게 있고, 이번 행사에서는 블랙, 그레이, 카키 이 세 가지 컬러만 행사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원래 가격은 72,000원에서 20% 할인된 57,600원으로 행사가 진행되니까 평소에 튼튼하면서도 수납 공간이 여유로운 이런 카드 지갑이 필요하셨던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노트북 파우치입니다. 이 모델은 나폴리라는 제품이고요. 일단 거두절미하고 이 가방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이 바로 이 앞에 있는 포켓인데, 제 노트북을 들고 다니시는 분들은 공감하시겠지만 요즘에는 이제 외장 SSD나 뭐 충전기 같은 것들이 거의 필수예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노트북 넣을 공간만 있는 제품들은 이런 것들이 엄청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따로 가방에 챙겨야 하는 경우도 있고 한데, 근데 이 제품은 이렇게 앞에 포켓이 두 개나 있으니까 그럴 걱정이 없는 게 아주 큰 장점인 제품입니다. 전체적인 디자인은 이렇게 가운데 카네이테이 로고가 들어가 있고 앞에 셔링이 들어간 포켓이 두 개 있는 아주 깔끔한 디자인의 제품이라서 실용성뿐만 아니라 어떤 옷을 입어도 좀 전체적으로 잘 어우러지는 깔끔한 스타일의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이 제품도 아까 소개해드린 백팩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리사이클링 원단을 활용해서 만들어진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작은 디테일이 하나 있는데 이렇게 사이드에 보면은 작은 고리 포인트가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다가 뭐 스트랩이라든지 피규어, 에어팟 같은 액세서리도 함께 사용이 가능해서 조금 더 나만의 개성에 맞게 커스텀 활용이 가능한 게 이 제품의 또 하나의 매력 포인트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이즈는 13인치, 15인치 두 개가 있는 모델이고, 이 제품은 이제 13인치거든요. 근데 제 맥북이 14인치 모델인데도 이렇게 문제없이 수납이 가능합니다. 그나마 좀 단점이라고 하면은 컬러가 많이 없는 게 조금 아쉽긴 합니다. 그래서 블랙, 카키, 에크루 총 3가지 모델이 있고, 그래서 가격은 79,000원에서 30% 할인된 55,300원에 행사 진행된다고 하니까 평소에 깔끔하면서 수납력까지 좋은 노트북 가방을 찾고 계셨다면은 저는 요 나폴리 모델을 한번 추천드려보고 싶습니다. 네, 오늘은 오랜만에 이렇게 가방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본 것 같은데요. 사실 저도 평소에 가방을 자주 들고 다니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제 가방을 고를 때 여러 가지 상황들을 고려해서 좀 더 합리적으로 소비를 하려고 하는 편인데, 특히 이제 합리적인 가격이랑 활용도가 높은 제품들 위주로 이제 구매를 했던 것 같아요. 또 이번에 소개해드린 제품들도 제가 추구하는 방향이랑 비슷한 제품들이기도 해서 이렇게 추천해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환경 문제에 대해서도 카네이테이 같은 업사이클링 브랜드를 우리가 단순 소비하는 것만으로도 또 간접적으로 환경운동에 참여하게 되는 거니까 그런 것도 조금 의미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제가 소개해드린 제품들 이외에도 더 다양한 모델들이 많기 때문에 본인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제품들이 있다면 이번 행사를 통해서 조금 더 합리적인 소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